제가 이거 먼저도 한번 유튜브 제가 방송을 했는데, 아, 이 기계하고는 좀 별개예요. 별개인데, 자, 한번 지금 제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나라의 그 유압도끼 관련돼서 물품을 유압도끼를 구입하셔갖고 소비자들이 많은 피해를 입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고 있어요. 저는 그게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그래서 자, 어, 저희 기계 중에 이게 가정용 오 마력짜리예요. 모타 오 마력이에요. 가정용이에요. 근데 이게 금액대가 지금 삼백만 원이 넘어요. 저희가 판매가가 오 마력짜리가. 근데 이게 지금 실린더 압력이 몇 톤이냐면요, 구 점 오 톤이에요. 유압 계산을 하면 구 점 오 톤. 지금 국산이고 다 국산이에요. 모든 부품이 국산이고 실린더도 저희 이거 기성품도 아니에요. 그리고 레바블록도 팔분의 삼이 아니고 이분의 일짜리고요. 이게 압력이 구 점 오 톤 나와요. 오 마력이, 모타 오 마력 일반형 유니트가, 파워팩 유니트가 아니고. 근데 중국산들은 일반형 유니트 없어요. 다 파워팩 유니트예요. 근데 금액 오십만 원짜리도 칠 톤이라 그래요. 금액 오십만 원짜리 유압도끼가 중국산 오십만 원짜리 유압도끼 칠 톤이라고 광고하고 판매를 해요. 근데 소비자분들이 모르잖아요. 그거 어떻게 알아? 칠 톤이니까, 어, 칠 톤인가 보다. 자, 우리가 오 톤 카고트럭이 공차 중량이 얼마죠? 오 톤이에요. 오 톤. 오 톤 카고트럭 공차 중량 검사증 보면 오 톤 나와요. 오 톤에서는 약간 좀 위아래 약간 편차는 있어요. 근데 자, 그러면 칠 톤이면 오 톤 차를 들어 올리고도 이 톤이 남아요. 엄청난 톤수예요, 그게. 근데 오십만 원짜리가 칠 톤이라고 팔아요. 칠 톤, 팔 톤. 그러면 과연 칠 톤, 팔 톤 나올까요? 절대 안 나오죠. 이거는 어디서부터 잘못된지 모르겠어요. 수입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건지, 왜 라벨을 그렇게 말도 안 되게 거짓말해서 붙이고 나오는지 저는 지금 이해가 안 가요. 그로 인해서 저는 그냥 솔직히 판매자들은 팔아서 돈을 벌어 좋지만은 소비자분들을 무슨 죄가 있어요? 왜 그 거짓말로 광고해갖고 소비자분들을 왜 골탕 먹이냐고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제가 저라도 이렇게 방송을 해서 이걸 알려드려서 소비자분들이 좀 손해 피해를 입는 그런 거를 방지하고 싶어요. 솔직한 얘기로. 뭐 저희, 저희 기계 안 사셔도 괜찮아요. 이거 이거는 저, 거의 저희 걸 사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그냥 비싸니까 안 사셔도 돼요. 근데 비싸면 또 금액만 비싼 게 아니라 그 값어치를 충분히 그 이상 하기 때문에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그래서 제가 먼저도 유압 공식을 알려드렸어요. 자, 유압 공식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실린더가 밀 때 힘을, 이 기계가 얼마큼 힘을 내느냐, 몇 톤을 내느냐 간단해요. 우리 그냥 핸드폰 갖고 다 계산할 수 있어요. 자, 실린더 내경. 근데 내경을 모르잖아요. 지금 내경을 어떻게 알아, 이거. 내경 모르잖아요. 자, 그러면은 산업용 실린더들은 무조건 내경, 기성품은 복강티 무조건 오 밀리미터예요. 한쪽 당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그러면 합하면 십 밀리미터죠. 그러면 자, 버니어 캘리퍼스로 이렇게 딱 외경을 재세요. 외경을 제가 만약에 없으면 줄자로 재세요. 그냥 줄자로 이렇게. 줄자로 딱 쟀는데, 어? 백 밀리미터 나왔어요. 그러면은 거기서 십을 빼세요. 그러면 내경 구십 밀리미터예요. 그러면 내경 구십 밀리미터면 구십 곱하기 구십 곱하기 두 번을 곱하신 다음에 영 점 칠팔오를 곱하세요. 영 점 칠팔오 곱하기 다시 맨 마지막에 뭘 하냐, 이쪽에 보시면은 기계를 켜놓고 나무, 어, 유압도끼가 맨 꼭대기까지 다 올라갔을 때 잠깐 계속 딱 제끼고 있으면은 유압 압력 게이지가 세팅되어 있는 릴리프 압력 밸브에서 세팅되어 있는 것만큼 압력이 최대 맥시멈으로 싹 올라갑니다. 그러면 그때가 몇 킬로인가 딱 보시면 돼. 그래서 마지막에 그 키로수를 곱하면 돼요. 그러면 실제, 실질적으로 이 유압도끼가 내려 누를 때에 톤수가 나와요. 근데 아, 공교롭게도 <clears throat> 중국산은요, 아, 제가 중국산 기계 이거 압력 게이지 있는 걸 못 봤어. 이거 왜 안 달을까요? 중국산에다. 그렇다고 이게 압력 게이지가 뭐 오만 원, 십만 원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게 안 달려 있어. 이거 안 달아요, 이거. 중국산들은. 이거 달면은 톤수 무조건 다 뽀록 나요, 이거. 근데 안 달려 있어, 중국산은. 저희는 무조건 다 달아요. 어떤 기계든 저희는 다 달아요. 왜? 이걸 달아야 압력을 맞추지. 아니, 압력 게이지가 없는데 압력을 어떻게 맞춰, 이거를. 예? 이거 느낌으로 맞추기 힘들어요. 못 맞춰요, 느낌으로는. 저도 이십 년 됐지만 이 느낌으로 뭐 백오십 킬로그램 근사치 맞춰, 못 맞춰요, 저. 저 못 맞춰요. 이거 소리만 듣고 못 맞춰요, 저는. 근데 걔네들은 이거 압력 게이지도 없는데 잘 맞추, 잘 맞춘 건지, 뭐 압력 게이지도 없이 잘 팔더라고요. 그래서 압력 게이지 없으면은 P라인에, 유압 펌프에서 나온 P라인에다 병렬로 따갖고 압력 게이지 하나 니플 맞춰갖고 딱 꽂아갖고 그냥 쓸, 테스트하면 돼요. 그러면 압력 나와요. 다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아, 중국산이, 아, 힘은 약해서 나무는 못 보게도 일단 금액은 착하니까 사시라 마시라 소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톤수에 관련된 거는 지금 그렇게 해서 판매가 된다는 거. 그래서 사시는 분들도 그걸 감안해서 사시라는 거. 제가 꼭 사지 마세요 소리는 아니에요. 그냥 구입하시는 거는 소비자분들 본인 의향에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까지는 얘기 말씀을 안 드리니까 그런 거 다 감안하시고 사시라는 거. 그리고 유압 유니트라는 거는 보시면은 이렇게 모타가 밖에 노출되고 유압 펌프가 밖으로 노출된 거를 일반형 유니트라 그래요. 그리고 파워팩 유니트는 대부분 모타가 엎어져 있어요. 엎어져 있고 유압 펌프가 유압 탱크 속에 들어가 있어서 밖에선 전혀 못 봅니다. 크기를 알 수가 없어요. 펌프 탱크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삼상이기 때문에 방열핀이 있지만은 단상이면서 파워팩 모-, 그 유니트에 들어가는 모타들은 너무 열이 심각하기 때문에 방열핀이 들어가요. 걔는 그걸 안 넣으면 모타 금방 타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파워팩 유니트는 원래 잠깐 잠깐 쓰는 용도로 그 사용하는 유니트지 한 시간씩 막 장작 팰 때 쓰는 유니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왜 자꾸 모타가 잘 타냐? 장시간 쓰지, 장시간 쓰면 안 되는 유니트를 갖고 유압도끼를 만들었기 때문에 타는 거예요, 그거는. 그리고 자, 열효율도 말씀드릴게요. 파워팩 유니트는 국산도 안 좋아요. 국산도 싸고 안 좋아요. 왜? 모타 안에 순수한 구리가 감긴 게 아니라 합금이 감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합금이 감겨서. 그래서 열이 많이 나는 거고, 손도 못 대요. 뜨거워서 화상 입어요. 그리고 열 효율은 자, 보통, 보통 기본적으로 자, 파워팩 유니트에 들어가는 모타의 열 효율은 보통 육십팔 퍼센트. 그리고 국내 뭐 을지모타나 이런 거 메이커 모타들은 칠십오 퍼센트 나와요. 열 효율이 단상, 단상 기준으로 칠십오 퍼센트 나오고, 자, 요거 지금 어, 하이젠 거예요. 지금 하이젠 모타도 국내 유명 브랜드지만 예전 거는 열 효율이 팔십칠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나와요. 이거 단상, 그러니까 삼상 오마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단상이 아니에요. 팔십칠 점 오 퍼센트. 그러다가 어, 고효율 모타에서 이제 프리미엄 모타로 이제 뭐 바뀌고 하는 그 과정에서 열 효율이 더 올라갔어요. 근데 많이는 안 올라갔어요. 한 보통 일 점 오에서 삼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올랐어요. 모타 이제 그 마력수에 따라서 좀 약간 틀려요. 근데 모타 가격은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모타 가격은. 열 효율 요만큼 올려놓고 모타 가격이 이만큼 올려놨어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기계값이 비싸지죠, 당연히. 그래서 열 효율이 그렇다는 거. 그리고 파워팩 유니트는 순수 구리가 안 감기고 합금이 감긴다는 거. 예. 그렇기 때문에 중국산 기계 사시는 분들은 그런 거 참고하고 고려해서 사시고, 그리고 나는 제발 중국산 제품들 파시는 분들도 그렇고 수입하시는 분들 제발 제원표 정확하게 소비자분들한테 알려주세요. 저를 욕해도 좋아요. 아유, 우리 장사 말아먹게 저 새끼 저 이상한 짓거리 한다. 욕하셔도 좋아요. 이미 욕먹을 짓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제원은 속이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제원을 속여요? 소비자분들이 골탕 먹잖아요. 제원은 절대 속이시면 안 되고, 그래도 어, 알려드릴 건 알려드려야 되고, 알려드려야 제가 속이 좀 시원해요. 알아야 또 이거 안 맞죠.